못 간다. 내가 놔줄 것 같아?
어이가 없군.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조금이라도 더 연명할 수 있었을 텐데. 싸울 힘도 남아있지 않으면서 왜 설치는 거지?
널 막아야 한다고 나타가 말하고 있으니까.
나타는 또 뭐야?
와다다다다다다다! 아휴, 위험할 뻔했구만. 우루스 녀석, 요정왕국 근처까지 도달하다니.
책략관님, 여긴 어떻게?
볼 일이 있어 잠깐 나왔다가 다시 요정왕국으로 돌아가는 김에 널 찾아서 데려가려고 했지. 네가 상황이 안 좋다고 연락을 남겼었잖아.
네 녀석, 예전에 날 몰래 따라다니던 그 마녀잖아.
응? 오랜만이야. 날 기억하고 있나 보네.
그 지팡이 어째서 네 녀석이 가지고 있는 거지?
네 녀석이 부러뜨려 놓고 버린 걸 내가 주웠다. 왜? 줍는 녀석이 임자 아니야? 뭘 그렇게 화를 내? 뭐 <laughs> 돌려주면 기분이 나아지려나? 줄까?